안녕하세요, 딩가입니다. 오늘은 인형 얼굴 지우는 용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이미 많이 알고 계신다고 생각을 해서 리페인팅 영상마다 따로 보여드리지 않았었는데 의외로 인형 얼굴 지우는 용액이 뭔지 많이 물어보시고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따로 준비해봤어요. 제가 인형 얼굴 지울 때 사용하는 용액은 바로 빠밤! <laughs> 이 안에 들어있는 투명한 용액이에요. 이 투명한 용액은 퓨어 아세톤입니다.
퓨어 아세톤이 뭐예요?
아세톤은 많이 들어보셨죠? 매니큐어 지울 때 사용하는 네일 리무버를 아세톤이라고도 하잖아요. 이렇게 색상과 향도 다양하고 어떤 제품은 손톱을 보호하는 비타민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 이 퓨어 아세톤은 오로지 100% 아세톤으로만 되어 있어서 네일 리무버보다는 좀 더 독하고 강력한 그런 용액이에요. 그래서 제가 손톱에 젤네일이나 인조네일을 제거할 때도 사용을 하는 그런 용액인데요. 이 제품으로 저는 인형 메이크업을 깨끗하게 지워주고 있어요.
일반 네일 리무버로 지우면 안 되나요?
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반반씩 지워보려고 이렇게 바비를 준비했어요. 일반 네일 리무버로는 번지고 잘 지워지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어서 저도 궁금했거든요. 왼쪽은 이런 네일 리무버를 사용해서 지워보고 오른쪽은 퓨어 아세톤을 사용해서 지워볼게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퓨어 아세톤이 좀 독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갑을 껴서 손을 보호해주세요. 먼저 일반 네일 리무버를 솜에 묻혀서 지워볼게요. 소문이 사실이었네요. 진짜 잘 안 지워지고 조금씩 지워지기는 하는데 지워진다기보다는 번지는 느낌이에요. 얼룩이 계속 남아서 이 상태로는 repainting을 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른쪽은 제가 늘 사용하는 퓨어 아세톤을 사용해서 지워볼게요. 정말 왼쪽 오른쪽의 차이가 확실하죠? 이렇게 인형 얼굴은 퓨어 아세톤으로 지워야 깨끗하게 지우실 수 있습니다.
퓨어 아세톤은 어디서 살 수 있어요?
저는 주로 네일 재료상에서 구매를 하는데 이렇게 네이버에 퓨어 아세톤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브랜드나 용량에 따라 가격이 다르니까 잘 비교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죠. 저는 젤네일도 자주 하고 repainting도 자주 하다 보니까 많이 쓰게 돼서 이렇게 큰 용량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.
오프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약국에서도 아세톤을 파는데 그걸로도 지울 수 있다고 들었어요. 이렇게 대용량을 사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약국에서 아세톤을 구매해서 지워보세요. 이렇게 오늘 인형 얼굴 지우는 용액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더 좋은 방법이나 더 좋은 재료를 알고 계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지난번 영상에서도 남겨주신 댓글 보면서 제가 몰랐던 것도 알게 돼서 굉장히 좋았거든요. 서로 같이 좋은 정보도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